자, 안녕하세요. 트럭커라떼입니다. 지금 여기 오, 오전에 어, 두 번째로 저 업체 왔는데, 아, 지금 보이십니까 이거? 아, 지금 여기가 언덕이에요, 언덕. 야, 이걸 올라왔어 지금 나. 아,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건 그래도 아스팔트네. 이건 아스팔트네. 흙인 줄 알았거든요. 아스팔트네요. 엄청 올라갔어요 지금. 여기, 여기서도 약간 좀 이렇게 비탈이거든요. 비탈질? 비탈진 언덕 같은 그런 길? 흙판에다가 지금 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와, 지금 이런 상태예요 지금. 와, 미쳤네 이거. 여기 올라가는데 지금 이 샷이 안, 난간대 있잖아요. 난간대. 난간대 여기가 이 부분이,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여기 땅을 팠어요. 여기, 저기 땅을 팠어요. 아우, 씨, 위험하다. 나도 위험하다. 지금 이걸 파버렸습니다. 여기 걸린 거예요. 이거 지금 걸려가지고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이고, 어렵다 여기. 자, 지금 지게차가 와서 여기 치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현재 삼 축 내려놨거든요. 삼 축 내려, 내린 상태에서 일단 한번 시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일단 넣고, 일단 넣고, 잠깐만, 이제 삼 축 올리고, 자, 삼 축 올리고, 다시 한번. 네.
올라야 되겠네요.
처음부터요?
안 돼요, 안 돼. 그냥 바싹 붙어서 올라와야 되겠어요.
아, 아예 안 되나 본데? 지금 삼 축, 이 축에 에어를 넣는데요. 이거 어떻게 하냐? 지금도 안 되나? 아, 이거 어렵네. 그러면 삼 축을 내리고 삼 축을 내리고 이 축을 올리고 일 축도 올리고 이렇게 하면은, 자, 일단 떴고. 가도 돼요? 가도 돼요? 가도 되냐고? 또 걸려요? 아, 이거 어렵다 진짜. 계속 걸린다네요. 아, 나 이거 진짜 내려가서 온다고 해도 똑같을 텐데. 아유 씨. 아이씨. 지금, 지금 발 닿지 않았어요? 랜딩 기어?
다시 다 내려가서 다시 올라와요. 다 내려가요.
지금 뭐가 닿고 있는데? 뭐? 아씨. 뭐 안 닿아요?
더 내려가요. 더, 더 내려가요.
아니, 뭐 닿는 거 없냐고요, 다 바닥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왜 닿는 소리가 났지? 와, 진짜 무섭다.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어. 차를 어떻게 대야 돼요?
허리 앞으로 가서 하세요.
아,
허리 앞으로 가서
진짜 가지가지 한다 여기. 아니 이걸, 아, 어렵다 여기. 차 다 망가지게 생겼네. 다 망가지게 생겼어. 자, 차를 이렇게 댔습니다. 주차를 여기 올라와가지고 <laughs> 보셨죠? 이렇게 후, 여기로 앞으로 넣었다가 후진. 이것도 언덕 있어, 이것도. 근데 나갈, 다행인 건 나갈 때 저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쪽 길로 해서 이렇게 쭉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못 올라오는 이유가 저쪽 도로가 홈이 많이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좀 많이 파인, 파이고 그래가지고 올라오기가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하고 작업은 한 시간 반가량 정도 걸린답니다. 일단 이따 나갈 때 한번 보죠. 어떤 상황인지. 자, 작업은 끝났는데 나갈 때 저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저 지금 차 들어오는데 보이시죠? 저쪽으로 나가는 건데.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일단 한번 해보자. 아, 이게 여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뭘 계속 밟고. 와, 진짜 어렵다. 거기 서 있으면 뭐가 되나? 지금 이건데. 와, 이걸 어떻게 나간다는 거지? 나 진짜 무서워 죽겠다, 이거. 와, 지금, 지금, 와, 씨. 야, 지금 하도 쳐가지고 저거 가지고 아작이 났네, 아작이 났어. 에이, 안 된다, 이거. 아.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네, 여보세요? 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라고요? 아, 그럼 차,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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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그러면은 차 좀 정리 좀 해주겠어요? 지금 밑에? 차 정리, 예, 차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예, 후진, 예, 후진할게요. 아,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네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뭐야. 우와, 저거 닿는다. 아, 아, 어, 씨.
와, 진짜 여기 장난 아니네. 아유, 씨. 아이씨. 아, 아, 나왔습니다. 하긴 저쪽으로는 못 가지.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힘들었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